저는 대한민국에서 아들을 키우는 엄마로서 이번 군형법 92조 6의 합헌 판결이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릅니다. 저를 비롯해서 이 문제로 많은 엄마들이 걱정을 했었는데요. 그 심정을, 엄마들의 심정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군형법 92조 6 조항은 국가 안보를 위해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조항입니다. 당연히 이전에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 조항이 없으면 군대가 정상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더라도 장기적이고 의무적으로 가는 군대에 당연히 성적 관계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군대를 갔다 와 보지 않아도 다들 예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대를 앞둔 병장하고 힘이 없는 이등병이 어떤 성적 관계로 연루되어 있다. 아니면 이 군대를 이끄는 대령과 또 운전병인 병장이 성적 관계로 연루돼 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이 군대가 제대로 유지가 되겠습니까? 우리 아이는 서울 시내에 있는 그 초등학교에 다니는데요. 한 반이 한 22명 정도 되고요. 반 전체 합하면 5반 정도 됩니다. 너무 반이 적다고 생각돼서 제가 서울 시내에 있는 초등학교의 학생 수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평균 한 학년이 거의 100명 정도 되더라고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한 반에 60명 이상이 되었었고 10반이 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때보다 6분의 1 이하로 떨어졌고 학교가 증가됐다 하더라도 거의 한 10년, 15년 전보다 4분의 1 정도의 학생 수가 감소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출산율이 현저하게 지금 저하돼가지고 일어나는 일인데요. 너무 심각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 아이들이 자라게 되면, 군대에 갈 나이가 되면 이제 나라를 지킬 군인들이 굉장히 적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이 핵을 소형화하고 있고 얼마 전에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성공했는데요. 이렇게 안보가 심각한 상황인데도 이런 문제를 놓고 실랑이를 벌인다는 것 자체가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 군형법 92조 6은 우리 아이들을 군대 갔을 때 성폭력으로부터 보호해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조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군대가 엄격한 계급 구조잖아요. 그런데 이게 없다면 이게 있는데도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이게 합의된 성관계로 위장될 가능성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한국갤럽이 2013년도에 조사한 거에 보면 1,020명의 전역자 중에서 80%가 넘는 전역자가 그런 성추행이나 성폭행을 당해도 신고를 하기 어렵다라고 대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이런 일들이 처음 이렇게 일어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이런 재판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주변에 알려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주변 엄마들에게 이런 사실을 막 알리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주변 엄마들 역시 쉽게 믿지를 못합니다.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주변 엄마들한테 알리다 보니까 한 엄마에게 기가 막힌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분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에게 인정도 받는 굉장히 부러움의 대상인 친구가 있었는데 제대 후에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지속적으로 상급자한테 항문성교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걸 당한 사람은 굉장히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충격적이어서 이걸 부모님한테 말하는 거는 생각도 할 수 없고 또 신고를 하는 것도 쉽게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군대의 상급자가 이런 장교라면 매번 들어오는 입대 군대 군인들을 상대로 이런 성행위를 하려고 시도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이제 합의를 가장해서 하려고 하겠죠. 저는 간호사인데요. 예전에 한 간호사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기가 근무하는 병동에 한 20대 환자가 입원을 했는데요. 10대 때 한 번의 항문 성교를 딱 했는데 호기심으로 잘 모르고 했는데 그게 이제 10여 년이 지나서 에이즈가 발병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결국 그 환자는 죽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에이즈를 돌보는 그 의사 선생님에게 들었는데 이 항문 성교를 딱 한 번 했을 때 에이즈에 걸릴 확률이 70% 정도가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병동에서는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난다고 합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많이 보는 미디어나 웹툰, 만화, 인터넷 소설 등에 보면 동성애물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떤 선생님 말씀이 학교에서도 이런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동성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청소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걸 조사를 해보니까 국민 전체의 동성애를 반대하는 비율은 훨씬 높은데 청소년들은 동성애를 찬성하는 비율이 67%나 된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그 아하 성문화센터라는 성상담을 해주는 센터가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성상담을 해주는 그 상담 코너를 자세히 읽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기가 막히게도 항문 성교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호기심으로 항문 성교를 했는데 에이즈에 걸리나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의 대답은 더 기가 막힙니다. 항문 성교를 해도 되는데 콘돔을 끼고 하면 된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선생님께서.
그럼 이런 답변을 들은 학생들은 항문성교는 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사회 분위기가 이 지경인데 남성 군인 간 항문성교를 금지한 군형법 92조 6마저 사라진다면 젊은 남자들이 모이는 군대가 완전히 남자 군인들의 연애 장소가 되지 않겠습니까? 보건복지부가 2011년도에 발간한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에서도 남자 동성애자 간 성접촉이 에이즈의 주요 전파인 것으로 인정하고 있고, 미국의 질병관리본부도 그 동성 간의 성행위가 에이즈의 주요 발병 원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항문성교를 금지한 군형법 92조 6이 사라진다면 군대가 우리 아이들을 에이즈 걸리는 주요 장소가 되게끔 하는 것이 아닌가 엄마로서 굉장히 걱정이 많이 앞섭니다. 저는 남동생이 둘이 있어서 군대를 갔다 오는 거를 지켜보았는데요. 그때 저희 친정어머니가 굉장히 많이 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그 눈물이 왜 그렇게 우는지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들을 키워보니까 우리 아들을 이제 군대에 보낸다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아픈데, 걱정스럽고 마음이 아프지만 많은 부모들이 똑같을 겁니다. 군에 보내야 되는 것은 나라를 지켜야 된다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보내는 겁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보내는 건데 이게 이제 군형법 92조 6이 유지되지 않아서 군대 본연의 나라를 지키는 목적이 상실돼서 아이들이 군대 가서 동성애를 배우거나 혹은 에이즈에 걸려서 돌아온다면 아이들을 마음 놓고 군대 보낼 수 있겠습니까? 제가 만난 많은 엄마들은 이런 경우가 생기면 시민 불복종 운동이나 아니면 징집 반대 운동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군대가 무력화되고 안보가 심각한 위협을 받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의 생존도 위협을 당할 겁니다. 제발 나라를 사랑하는 부모들이 이런 문제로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군의 부름에 자랑스럽게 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이 군형법 92조 6을 둘러싼 논쟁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고 여기 계신 분들과 잘 협력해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